어우, 박근혜. 어우, 최순실. 야, 요즘에는 청문회에서 모른다고만 하더라. 우병우야. 이씨. 이제 좀 정신 차리고 미안하다 해라.
착한 정치 나쁜 정부 따로 있나?
따로 있겠냐?
인간하기 나름이지 대한민국.
니네는 못해.
행복한 가정 변함없이 지켜주는 바로 그게 최고 정치.
그게 다야.
참말하는 정부는 어디 없나?
다 뻥.
품위 있는 관료는 어디 없나?
품위는 없어.
국민의 사랑 먹고 사는 그런 정치 있어야지 요즘 말야.
맞아.
권력가란 이유 하나만으로 모든 것을 멋대로 헤쳐먹지만 그게 너희의 인생이라면 그게 뭐야 사파이어.
젠장. 배부르냐? 그거밖에 안 돼. 이런 사파이어.
당신이 내게 대놓고 던져버린 그 한마디에 울고 우는 국민, 죽고 죽는 국민, 대한국민입니다.
진짜. 생각을 안 하고 말해. 이 정도면 많이 참았다, 야. 또 모른다. 아하. 그 대가리로 지금까지 우리 대한민국을 헤쳐먹었겠다. 야, 잘 들어. 내가 해도 너보단 잘하겠다, 이 사파이어야.
대한국민 만세 국민 따로 있나?
있지.
국민하기 나름이지 대한민국.
잘 봤어?
행복한 나라 변함없이 지켜내는 바로 내가 요즘 국민.
그래. 우리가 주인이니까.
촛불 들지 않는 국민 어디 있나?
없어.
광장 없는 국민이 어디 있나?
다 광장이야.
애국심 하나 믿고 사는 그런 우리 바로 우리 대한국민.
우리가 나라를 사랑해.
권력가란 이유 하나만으로 애국민주 팔고 살아가는 너, 그게 그네의 인생이라면 무엇으로 용서받나?
진짜. 다 팔아라. 아우, 진짜.
그네가 내게 대놓고 던져버린 그 한마디에 촛불 드는 국민, 하야 요구 국민, 요즘 국민입니다.
각하. 생각을 좀 하세요.
그네가 내게 대놓고 던져버린 그 한마디에 촛불 드는 국민, 하야 요구 국민, 요즘 국민입니다.
정말. 생각을 안 하나 봐.
요즘 국민입니다.
어우, 이런 사파이어들. 근데 난 알아. 또 모른다고 하겠지.